자, 언박싱. 자, 이거 위메이드 어제 가가지고 가져온 위믹스 굿즈입니다. 예, 굿즈고요. 자, 이 색깔을 딱 봐도 어떻죠? 굉장히 위믹스 3.0스러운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죠. 위믹스 클래식일 때라면은 초록색을 고유의 색깔로 보여냈겠지만은 위믹스 3.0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좀 하는 것 같고요. 바지 입었습니다. 오늘 또 격식을 갖춰야 되는 언박싱 시기이기 때문에, 자리이기 때문에 바지는 입고 방송 중에 입고요. <laughs> 바지는 원래 입거든요. 자, 여기 캘린더가 하나 있습니다. 캘린더가 있고 이렇게 2023년 뭐 달력 뭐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1월, 2월, 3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보고 있으면은 여기 요쪽에 이제 위믹스 3.0 이후로 위메이드가 내놓은 것들에 대한 설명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잘 안 보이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뭐 이렇게 있고, 위믹스 플레이도 있고, 나일도 있고, 위믹스 파이도 있고, 파피루스도 있고, 파피루스 다음에는 뭐 아무 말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파피루스가 위믹스 3.0 구축에 있어서 좀 그 당시에 이 굿즈를 제작했던 당시에 위메이드가 생각했던 뭐 중요한 부분의 마지막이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오, 씻으셨나요? 아니, <laughs> 씻으셨나요? 바지 입으셨나요? <laughs> 참, 질문이 참. 자, 그리고 휴가 중 뭐 이렇게 있습니다. 방송 쉴 때는 내가 이거를 딱 올려야겠네. 자, 그리고 캘린더 뒷면으로 뒤집어 버리면은 이렇게 좀 큰 BI가 박혀 있거든요. 자, 1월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1월 위메이드 위믹스 이렇게 적혀 있고요. 자, 2월은 위믹스 3.0, 3월은 위믹스, 이거 뭐 다 안 봐도 되겠죠. 4월은 이제 위믹스 달러, 5월은 위믹스 익스플로러, 6월은 포리원더스, 7월은 내가 한 월을 빠져먹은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자, 나일까지 위믹스 파이하고 파피루스, 그리고 라이프 이스 게임 하고 있습니다. 라이프 이스 게임 해도 이거 해도 제가 할 말이 많거든요. 제가 지스타 갔잖아요. 가족이랑 지스타 가가지고 라방도 하고 뭐 위메이드 잘 되라 막 이런 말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위믹스가 상폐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스타 가서 받아온 라이프 이스 게임 열쇠고리를 휴지통에 버리고 싶더라고요, 정말. <laughs> 뭐 근데 뭐 지금은 다시 좀 뭐 잘 되고 있어서 다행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다이어리도 있습니다. 다이어리, Life is Game. 다이어리는 그냥 뭐 보통의 평범한 다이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런 다이어리고요. 종이가 좀 좋네요, 질감이. 자, 그리고 제일 재밌는 부분, 제 생각에 제일 재밌는 부분은 이건 것 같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라색으로 돼 있는 거. 이 보라색이라는 컬러를 아주 잘 접목시킨 것 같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보라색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열어보면 <laughs> 참 내가 이거 <laughs> 언박싱을 하고 있으니까 좀 재밌네. 자, 이렇게 펜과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펜 이렇게 있고요. 위믹스 위메이드 이렇게 적혀있는데 좀 화질구지라서 잘 안 보이네요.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팁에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동그라미 달려있거든요. 그러니까 싸구려 펜은 이렇게 팁에 동그라미가 안 달려있는데 좀 잘 달아놓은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위메이드가 굿즈 장사를 하면은 수익을 좀 달달하게 보지 않을까. 굿즈 퀄리티가 좀 좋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위믹스 파이, 위믹스 파이, 위믹스 달러. 위믹스 달러는 이미지가 바뀌었죠, 지금. MIRM 글로벌 표국 거래소에서도 위믹스 달러 이미지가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위믹스 파이에서도 위믹스 달러 이미지가 바뀌었는데 아마도 이 위믹스와 위믹스 달러 이미지가 멀리서 봤을 때 좀 식별하기 어려워서 위믹스 달러의 이미지를 좀 더 가시성 높게 S자를 좀 크게 만들어낸 것 같고요. 달라진 위믹스 달러 이미지는 위믹스 파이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믹스 스티커도 있고, 위믹스 익스플로러 스티커, 나일 스티커, 그리고 파피루스, 위믹스 플레이 스티커, 포리원더스 스티커, 위믹스 3.0 스티커 이렇게 있네요. 아, 위믹스 원래 스티커죠, 이거는. 위믹스 원래 스티커입니다. 자, 이렇게 굿즈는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뭐, 그리고 뭐 또 있나? 이 밑에 혹시 어제 수고했다고 위믹스 쿠폰이나 뭐 MIRM 쿠폰 있는 거 아닌가? 네, 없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밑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까비. 그니까. 아니, 식물화신 쿠폰 뭐 이런 거라도 하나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뭐 없네요. 아니, 이거 굿즈도 내가 봤을 때 위홀더랑 협업을 한번 해야 돼요, 위메이드가. 아니, 이거 위믹스 홀더들이 얼마나 이 강성인데 이 강성 홀더들에게 굿즈를 판매하고 이런 일들이 또 커뮤니티 활성화에 또 그 충성도를 높이는데 얼마나 도움되는지 잘 알 건데 왜 굿즈 판매를 안 하는 건지 그것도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자, 요렇게 언박싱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믹스 굿즈 언박싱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영상이 뭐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미는 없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게 있네요.